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막판까지 기록을 줄줄이 경신했던 무더위가 물러가자마자 강원 지역에 사흘 동안 장대비가 예보됐습니다. 시간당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며 많은 곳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자체와 관련 기관들은 비상사태에 대비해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배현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기간 폭염에 지친 강원도에 이번에는 폭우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동해안과 산지에는 최대 삼백 밀리미터가 넘게, 영서 내륙에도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오전 사이가 가장 큰 고비입니다. 동해안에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가 넘는 매우 강한 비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난의 경계에서 비구름이 발달하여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강원 동해안은 고기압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동풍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아.
여기에 중국 상하이 남동쪽에 상륙했던 태풍 풀라산이 급격히 경로를 꺾어 한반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도중에 열대성 저기압, 온대성 저기압으로 세력이 약화하겠지만 워낙 많은 수증기를 가져와 물폭탄이 쏟아지는 겁니다. 강원 전역에 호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자치단체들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저지대와 상습 침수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관리에 나섰습니다.
강릉시에서는 구월 이십일 십사 시부터 비상 이 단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여 비상근무에 임하고 있으며, 어, 포남동 빗물펌프장을 가동 준비 태세를 갖추었고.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비에 산사태 발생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산사태 위기 경보를 주의로 상향하고 산사태 재난 대비 비상 대응 태세 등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바다의 파도도 높겠습니다. 동해안 전역에 최대 사 점 오 미터 안팎의 높은 파도가 일 것으로 보여 해경이 연안 안전사고 예보 주의보를 내렸습니다. 많은 비와 강한 파도가 겹치며 시설물 붕괴와 너울 피해 등이 우려되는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이번 비가 영서 지역은 내일까지, 동해안과 산지는 모레 오후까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